먼저 어, 사울이 다스리던 이 년 해, 이 년째 되던 해에 어, 삼천 명의 군사를 모았습니다. 이쪽에게는 자기 아들 요나단을 천 명을 두고 세우고 이쪽에 자기가 이천 명을 두고 또한 이제 두 진을 나누었죠. 그런데 요나단이 어, 갑자기 블레셋 수비대를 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군이 군사가 공격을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모였다는 거예요. 모였어요. 모였는데 그 모인 그 군인 수를 합해 보니까 그 군대 수를 세하려 보니까 헤아려 보니까 병거가 삼만, 그죠? 병거가 삼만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마병이 육천, 그리고 일반적인 병사는 너무나 많아서 헤아릴 수가 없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는 겨우 이제 삼천 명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 삼천 명도 어 물론 뭐 자기 진영에 있는 사람들이겠지만 이 사람들이 모여서 그 천 명의 요나단이 가서 수비대를 쳐서 그 수비대가 공격을 받았다는 것에 블레셋 온 사람들이 나와서 전열을, 전쟁을 준비하는데 이쪽에서는 병거가 삼만, 그 다음에 마병, 말을 타고 다니는 사람을 말해요. 말을 타고 다니는 병거는 말이 있고 거기에 이렇게 타고 다니는 수레와 같은 것이 있어서 거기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말이 전쟁에서 중요하냐면 말이 지나가면 일반 병들은 비켜야 돼요. 왜냐면 아니면 밟혀 죽기 때문에 그래요. 말이 한, 한 마리 지나가면 상관이 없어요. 말이 한 마리로 이렇게 들어가면 그거는 와서 이 창을 찔리면 죽이면 되죠. 그런데 말이 한 마리가 되면 문제가 달라져요. 그 지-, 전열이 다 흐트러져 버려요. 말이 지나가 버리면. 그러니까 여러분 몽골의, 몽골 사람들이 왜 말을 잘 다루는지 이해하시죠? 그죠? 말이 지나가 버리면 그 군대가 전열을 해서 이쪽에서 공격을 하면 이쪽 이렇게 막고 이쪽에서 공격을 하면 이렇게 막자고 서로 약속이 되어 있는데 한쪽이 전열이 흐트러져 버리면 다 뚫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다 그냥 무너져 버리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말이 제일 중요해요. 그런데 말뿐만 아니라 말이 있는 병거, 말이 끄는 수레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보통 두 명 내지 세 명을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명은 말을 몰며 한 사람은 칼을 휘두르거나 활을 쏘죠. 그렇게 말도 지나가지 마병도 지나가지 이게 너무 병거가 지나가면 게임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이 너무나 많이 몰려왔어요. 너무나 많은 병거를 <laughs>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도망가 버립니다. 다 도망가 버려요. 굴에도 숨었다 그러고 바위 틈에 숨었다 그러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저 길르앗과 저기 동편 지방으로 도망가기도 했다고 뭐 이렇게 성경은 나와 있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사울과 요나, 요나단이 지금 일을 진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사울이 불렀어요. 히브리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으라. 내 말 좀 들으라. 어, 블레셋이 쳐들어왔다. 그러니까 이제 우 모였는데, 모여서 보니까 우리가 경기가 안 되는, 싸움이 안 되는, 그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 마지막에 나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기가 없어요. 사울과 요나단만 칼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들은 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블레셋 사람들은요, 마병도 있죠, 병거도 있죠, 마병도 있죠, 군인들도 있죠. 그런데 거기에다가 뭘 가지고 있어요? 자기들 가지고 칼도 다 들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블레셋 사람들이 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압박을 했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철을 다루는 솜씨가 별로 좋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죠? 철하고 청동하고 싸우면 철이 이기잖아요. 그죠? 휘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싸움이 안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보니까 와, 안 돼요. 게임이 안 돼요. 왜 게임이 안 되냐면 우리보다 너무나 좋은 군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도망가 버립니다. 다 구멍 속에 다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요단 동편으로 도망갔다라고 말씀이 이렇게 나와집니다. 얼마나 무섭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도 없고, 세상 기준으로 보면 우리보다 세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도 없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무서울 수밖에. 사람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은 여러 가지가 많은데, 믿음이 없을 때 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불안이 제일 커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없을 때 불안이 엄청 큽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과 나를 봤을 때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생각이 있을 때 우리 마음 어때요? 불안감이 증가되어지죠. 그런데 사울이 여기서 실수를 하나 해요. 어떤 실수를 하냐면 사무엘이 칠 일, 칠 일 후에 오기로 했는데 안 왔어요. 안 오니까 이스라엘 전쟁은 거룩한 전쟁이라 그러죠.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고대, 고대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에요. 우리나라와 우리나라가 붙을 때 어떻게 붙냐면 이 신과 이 신이 붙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그것을 거룩한 전쟁이라 그래요. 신들의 전쟁인 거죠. 이것을 할 때 반드시 뭘 하냐면 제사를 지내요. 저기도 자기 신전에 가서 제사장이 물어요. 우리가 올라가서 싸워도 될까 물어봐요. 그러면 거기 있는 그 제사장이, 사제가 가면 이긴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지. 싸움을 하러 가려면 어떻게 해요? 싸움을 하기 위한 그 일들을 하는 거죠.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기드온이죠. 기드온. 기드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테스트를 하죠. 그죠? 이슬을, 양털에 이슬을 내려달라, 반대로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기드온이 어떻게 돼요? 음식을 가져와서 왔을 때 불이 되어서 확 올라가 버리죠. 그런 것처럼 그 제사를 지낸다. 제사를 지냈는데 사무엘이 일주일 후에 오겠다고 했는데 지금 사울이 어떻게 하냐면 번제와 화목제물을 가져와라 그래가지고 사울이 자기가 뭘 해요? 제사를 드려버려요. 또 이거 뭐, 뭐 별거냐? 뭐 이렇게 하나님께 제사 드려서 이렇게 전쟁을 준비하려고 하는 그 마음인데 뭐 나쁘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사울은 제사를 할 권리가 아니에요. 베냐민 지파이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제사를 지내면 안 돼요. 그죠? 아론 자손 계열이나 레위 사람이 걸려야 아니, 아닌 거죠. 사무엘이 와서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어떻게 해요? 조금 늦으니까 바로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번제를 드리고 난 후에 누가 오냐면 사무엘이 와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물어봐요. 도대체 당신이 무슨 일을 했는지 아시냐? 당신이 행한 일이 무엇인 줄 아냐 물어봐요. 그러니까 사무, 사, 사울 왕이 자기가 실수했다는 걸 지금 알죠. 내가 실수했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이제 변명을 대요. 변명을. 변명을 대기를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 뭐냐면 당신은 온다고 해도 일주일 동안 온다고 했는데 안 왔지요. 안 왔지요. 그리고 우리 백성들은 저 블레셋 사람들이 무서워서 도망갔지요. 전쟁은 해야겠지요. 그래서 내가 번제 드렸습니다. 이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변명이 세 가지가 나와요. <laughs> 변명이, 변명이 나오는데 변명을 하기를 당신은 안 오지요. 백성들은 도망갔지요. 전쟁은 하려고 사람 소집해놨지요. 그러니까 내가 번제를 드렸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변명이 이렇게 사무엘이 전달될 때 사무엘이 거기에다가 아이고 그랬어요. 아이고 마음이 급하셨겠네요. 이렇게 이해하지 않아요. 이해하지 않고 어떻게 이야기해요? 당신의 이것만 좀 참았더라면 당신의 왕이 영원하게 왕, 왕, 왕권이 영원히 지속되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서 한 자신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을 선택해서 그 사람에게 왕권을 허락하실 것이다라는 저주 아닌 저주를 내려요.
전쟁을 앞둔 사람한테, 사람한테 할 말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정확하게 전달하죠. 우리 삶에 살다 보면 변명이 많을 때가 있잖아요. 변명이 많은 것은 참 생각해 봐야 돼요. 내 스스로가 내 자신에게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뭔가 변명이 많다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요. 변명이 발달하는 것은 결코 좋지가 않습니다. 변명이 많이 발달하는 사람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우리 삶의 원, 우리 삶이 어떠한 한 방향에서 무너졌을 때는 반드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변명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지고 있는가, 둘 중에 하나를 체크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변명하고 있다면 오늘 사울 왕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전쟁은 해야 했는데요. 이 사람들이 모두 다 도망가 버렸고요. 당신은 안 와서 그렇게 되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실수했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정리를 하고 끝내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간단해요. 삶은 간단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간단해요. 내가 실수했습니다라고 끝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를 징계할 거다 그러면 제가 그 실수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면 맞아요. 그렇잖아요. 삶은 너무나 간단해요. 변명이 여러 가지 이유가 우리에게 있을 수가 없어요. 당신이 실수했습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렇습니다. 내가 실수했습니다. 당신이 올 때까지 기다렸어야 되는데 내가 못 기다렸습니다. 내 마음이 조급했습니다. 내가 불안했고 불안했잖아요. 본인이 불안해서 한 거예요. 뭐 도망가요, 도망가기로. 십사 장에 보면 이겨요. 이긴다고. 군사의 수와 상관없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겨요. 왜냐하면 전쟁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으니까. 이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불안해서 지금 번제를 드린 거예요? 사울이 불안해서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불안과 여러 가지 것들을 잘 다스려야, 이렇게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불안과 내 안에 있는 근심과 걱정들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죠? 어. 내가 불안한 거죠. 그래서 나의 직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는 왕으로서 나는 지금 싸움을 하러 나가는 사람이고, 이 직무는 사무엘과 아니면 제사장 그룹에 해야 되는 건데 본인이 한 거죠. 왜냐하면 본인이 불안해서. 그러니까 이 불안을 다룰 줄 모르는 거죠. 이 불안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결과에 책임을 져야 돼요. 자신의 행동과 자신의 삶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사무엘이 지적했을 때 왜 이랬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제가 실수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당신 징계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제가 다르게 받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요. 이게 정상적이죠. 한 번 더 저질러요. 이 사, 사울이 또 한 번 더 저질러요. 아각왕을 죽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안 죽여요. 그죠? 기억나시죠? 그리고 거기 있는 소와 양을 다 좋은 것을 다 가지고 옵니다. 전리품을 가져오지 말고 다 죽여버려라 그랬는데 가지고 와요. 한 번 더 그래요. 그때 사무엘이 또 물어봐요. 도대체 내 귀에 들리는 소리가 무엇입니까? 뭐냐고 물어보니까 아, 내가 하나님께 번제 드리려고. 그러니까 변명이 발달한 사람은 계속해서 그렇게 발달해요. 아, 저와 여러분들이 그 나의 불안과 나의 근심을 자꾸 이렇게 어, 어, 저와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잘 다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내가 책임지겠다는 태도로 사는 거죠. 삶은 항상 그렇게 돼 있어요. 내 삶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책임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 결과에 책임지는 그 사람이 멋진 사람인 거죠. 저와 여러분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새로운 왕조가 들어설 거라고 이야기해요. 새로운 왕조가 들어설 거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울이 그 이야기를 듣고 사무엘은 자기 길을 가버립니다. 자기 길을 가버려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새, 새 진영을 나누어요. 군대 편제를 하기를 일 군, 이 군, 삼 군을 나누어요. 나눠서 진을 다 이렇게 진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이제 다, 아까 그 진영을 보고 다 도망을 가게 된 거죠. 근데 그때에는 이스라엘은 어, 쇠를 다스, 다, 다, 이렇게, 어, 다스리는 기술도 없고, 뿐만 아니라 블레셋이 그것에 대해 철저하게 막고 있었던 거죠. 철저하게 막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직 누구에게만 칼이 있었냐면 요나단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사울 왕에만 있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웃긴 것은 사울의 그 칼이 나중에 누구한테 찔려요? 누구한테 돌아와요? 사울에게 돌아와요. 그죠? 유나가 말하죠. 그 칼이 자기에게 와요. 전쟁이 져서 나중에 자기가 죽는 도구가 됩니다. 그 칼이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는 오늘 사울처럼 이렇게 어, 상황이 어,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내몰렸을 때가 많이 있죠. 그죠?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평범하게 우리가 걸어간다라면 이 상황은 늘 따라오는 나의 삶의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것을 이렇게 뒤집으려면 반드시 우리는 한 가지의 모험이 필요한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어, 믿음이라는 것을 어, 소유해야 하는 것이죠. 믿음이 없다라면 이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상황을 역전시킬 수가 없어요.
많은 군인들이 제대를 하고, 이제 장성급 군인들이 제대를 하고, 아니면 대기업 회사를 다닌 사람들이 제대를 하고, 가장 많이 하는 게 치킨집입니다. 연금 받아가지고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치킨집이나 피자집이나 이런 거 많이 해요. 그죠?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 이 남지 땅에도 치킨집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하나 하면 장사가 잘 될까 안 될까요? 가-, 회사는 잘 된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어느 날 요번에 뉴스 하나 본 적이 있는데, 백종원이라는 유명한, 어, 이 요리사가 있고 기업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 자기 프로그램을 하면서 만났던 한 사람의 돈가스가 너무 맛있어서 이것을 이렇게 돈가스 가맹점을 낸 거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면 돈을 많이 번다라고 이야기해서 사람들이 일억 이상 돈을 주고 가맹을 했는데 장사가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돈가스 집이 그 집밖에 없나요? 다른 집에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 비집고 들어가서 내가 뭔가를 성공한다라는 것은 힘들죠. 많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유지는 되되, 유지는 될 수 있어도 어떤 상황을 역전시킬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죠? 어. 여러분 이거 아세요? 부자들이 자기보다 더 부자인 사람들에게 귀를 잘 기울, 기울인다는 사실 아십니까? 이상하지 않아요? 부자들은 자기보다 더 부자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요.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들의 말에 귀를 잘 안 기울이려고 해요. 특이, 특이한 것 중에 하나예요. 사기치는 부자들 말고요. 정직하게 일을 해서 기업을 경영해서 이렇게, 어, 큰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들의 말을 안 들려, 들으려고. 근데 이상하게 부자들은 자기보다 더 부자들에게 귀를 기울여요. 배우셔야 돼요. 우리 특별히 어린 친구들은 잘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사람들이 던진 말이 다 정보기 때문에 그래요. 큰 기업의 사람들이 던지는 정보는 작은 기업의 사람들에게는 뭐예요? 이익의 수단이지, 그죠? 이익의 수단이잖아요. 사우디 왕자의 빈 살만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재산이 얼마냐면, 뭐 놀라지 마십시오. 어, 보이는 돈만으로는 이천육백 조를 가지고 있고요. 보이지 않는 돈은 얼마인지는 모릅니다. 뭐 조라 그러니까 별로 이해, 잘 이해가 안 가죠. 한국의 일 년 예산이 육백 조밖에 안 돼요. 그 사람의 재산이 이천육백 조를 가지고 있다. 보이는 것만 이천육백 조, 없는 것은, 아, 보이지 않는 재산, 숨겨둔 재산, 뭐 이런 재산들은 말도 할 수가 없죠. 근데 그 사람이 한국에 왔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그 사람을 만나려고 누가 출동했냐면 삼성, 현대, 엘지, 뭐 현대 이런 사람들이 회장들이 다 가가지고 그 사람과 대화를 했어요. 나이 젊은. 왜 그럴까요? 먹을 게 있으니까 간 거죠. 먹을 게 있으니까 간 거예요. 사우디에서 사업을 하나면 수조가 떨어지니까 그 사람한테 가서 안면을 트는 거죠. 부자들은 자기보다 더 부자에게 귀를 기울입니다. 왜요? 그 사람에게 떨어질 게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돈을 잘 버는 거예요. 잘, 잘 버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뭔가를 내가 진행하려고 하면 나보다 한 걸음 더 앞서 나간 사람들에게 귀를 잘 기울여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 상황을 역전시키려고 한다면 내가 나보다 먼저 길을 그 간 그 사람들의 길에 귀를 잘 기울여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크리스찬들은 이 믿음이라는 아주 중요한 도구를 소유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소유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 아수르의 산헤립 왕이 히스기야 왕 때 쳐들어왔어요. 십팔만 명이나 되는 사람, 엄청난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뺑 둘렀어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한 행동이 뭔 줄 아십니까? 도와달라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보낸 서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무릎 꿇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살아계신 당신 하나님한테 저 움직이지도 못하는 저 우상의 놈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당신을 모욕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예루살렘 주변을 뺑 돌아가지고 십팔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쭉 들었었는데 히스기야가 한 행동이 그 행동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십팔만 명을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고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들이 보낸 서신, 조약이겠죠. 그죠? 서신을 가지고 와가지고 하나님을 농락하고 우리 이 민족을 농, 선택된 백성을 농락하는 이 사람들을 그 사람들 편지를 그대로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가서 뭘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요놈들이 우상의 놈들이 와서 이 땅을 더럽히려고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 다음날 가보니까 십팔 명이 다 죽었어요. 산헤립도 죽고. 누가요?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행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이 할 일이 없어요. 왜요? 싸워봤자 못 이기니까. <laughs> 히스기야가 싸워봤자 못 이겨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근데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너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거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듣지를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히스기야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이놈들이 다 하나님 심판을 받을 거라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전달을 받게 되는 거죠. 나가서 싸우면 져요. 왜 집니까? 질 수밖에 없죠. 근데 히스기야는 다른 방법을 택합니다. 그 서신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다는 이야기예요. 그것이 역전되는 거죠. 역전되잖아요.
여러분, 엊그제 다니엘을 봤지만 다니엘의 세 친구가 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있어요. 느부갓네살 왕 때 이야기. 다니엘은 다리오 왕 때 이야기. 이 세 친구, 세 친구가 절을 안 하네요. 느부갓네살 그 금신상이 있는데 절을 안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절 안 하면 풀무불, 즉 불을 가득 큰 가마에다가 집어넣는다 협박해요. 그래서 잡혀왔어요. 사람들이 다니엘 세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잡혀왔어요. 그러니까 이 왕도 얘네들이 똑똑한 아이들이라는 걸 알아요. 똑똑한 친구들이라는 걸 또 알아요. 현명한 지혜가 있다는 사람들도 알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냥 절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하죠? 아, 저는 그럴 수 없습니다. 저희들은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희들 살려주실 겁니다. 설령 우리를 죽인다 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느부갓네살 왕이 답답한 거죠. 마음 한켠으로는 저놈들이 지혜가 있고 깨끗한 사람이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마음 한켠으로는 내가 왕권이 강화돼야 되잖아요. 나를 이렇게 무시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당신을 섬기지도 않고 당신들의 신을 섬기지도 않을 겁니다. 죽이려면 죽이라는 거죠. 그래서 들어갔는데 그 사람들 타요, 안 타요? 안 타요. <laughs> 오히려 그 사람들을 죽이려고 결박해 올라갈 때 병사들이 타 죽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안 타 죽어요. 놀라운 일이죠. 엊그제 봤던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함을 받고, 모함을 받고 어떻게 해요? 절하네요. 그러니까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죠? 사자 입을 딱 막죠. 딱 막죠. 이거는 살았던 이야기지만 그리스도교의, 그리스도교가 육십 년경, 구십 년경 사이에 엄청난 박해를 받았습니다. 특별히, 어, 로마 황제였던 누구죠? 레오가, 맞아요? 맞아요? 레오, 네로, 네로가, 네로가 자기가 그 불을 질러놓고 이 불 지른 사람이 크리스찬이다, 예수 믿는 놈들이다 해가지고 사람들을 기둥에 묶어놓고 불, 이 기름을 끼-, 끼얹었어요. 그래서 산채로 사람을 화형시켰어요. 그것이 로마의 가로등이 되었어요. 로마, 로마가 이렇게 있으면 그 길에다가 사람을 가로등처럼 뚝뚝뚝뚝뚝 저기까지 세워놓고 사람 기름 부어, 부어가지고 이렇게 불을 질렀어요. 수많은 사람 순교당했어요. 뿐만 아니라 경기장에서, 콜로세움이라는 경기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사자밥이 되어졌고 죽어갔어요. 어, 그것은 순교, 순교, 어, 예, 역사를 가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영광은, 어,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 그들을 기뻐 받으셨겠죠.
역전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로마가 어떻게 되죠? 기독교 국가로 뒤집어지는, 그들을 통해서 뒤집어지는 거예요. 역전이 되는 거예요. 당장에는 내가 손해받고 내 가족이 손해를 보고 내 삶이 손해를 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어, 이 세상을 바꾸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상황 가운데에 내가 해야 될 직무가 있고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직무가 있습니다. 반드시 내가 해야 될 것은 책임을 지고 하며 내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걸 꼭 믿음 안에서 지켜나가십시오. 또 저도 그렇게 되기, 제 자신이 그렇게 되기 소원, 소원합니다. 목회자로서의 그 이상의 을 품지 않고 뿐만 아니라 항상 여러분들 먼저 섬기는 사람이 되기 원하는 그 마음이 항상 제 안에 깔려있기를 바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일들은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생각하고 생각하고 어, 그것이 저의 삶이듯이 여러분들도 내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에 대해서 명확한 규정을 가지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실수했다면 책임을 지십시오. 제발하고 책임을 좀 지십시오. 우리 스스로에게. 여러분 사실은 상관없는 <laughs> 목회자한테 하는 말. 목회자들이 좀 그래요. 책임을 져야 돼요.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떠한 전열이 와서 어떠한 일이 있어서 나의 불안과 나의 근심 때문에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고, 그죠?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태도가 아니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믿음이 있다라면 나의 불안이 좀 떨어져 나갈 것이고요. 믿음이 있다라면 나의 근심이 좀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그 믿음이 없으니까 행동이 불편한 거죠. 그죠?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 믿음으로 승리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제게도 오시어서 사랑의 길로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